안녕하십니까. 한화투자증권 한상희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11월 전망에 이어서 오랜만에 이 전세계 미국 바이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하고 저희 팀에 있는 이메인 연구원이 열심히 연구해서 쓴 자료이고 이 내용의 대부분은 이메인 연구원이 직접 작성을 했습니다. 제목은 요겁니다. 어려운 바이오, 바이오입니다. 이걸 보시고 뭐 바이오를 떠나야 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뜻이 아니라 이 어려운 바이오가 앞으로 아니고 되게 쉽게 자료를 썼다라는 뜻입니다. 저희가 이거 처음 구상할 때 어떻게 생각을 했었냐면은 바이오가 영역이 진짜 많잖아요. 뭐 약이 뭐 수백, 수천 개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사람들, 투자자분들, 고객분들, 구독자분들이 좋아할 게 뭐냐를 고민했었습니다. 한국과 미국 동시에 가장 약을 요즘 많이 언급하고 사람들이 가장 관심이 있어하는 영역을 공통적으로 찾아서 해보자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찾아낸 영역이 어디냐면은 비만, MASH 같은 이 대사질환, 우리나라 기업들, 미국 기업들 요즘 그런 것들이 계속 라이센스 아웃이 되고 아주 각광을 많이 받고요. 그리고 이제 항암제로서 ADC에 해당하는 부분, 그리고 이제 제형이 바뀌어서 뭔가 플랫폼이 깔리는 SC, 요렇게 대해서 다루기로 했습니다. 이 자료가 120페이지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뭐 1, 2페이지 이렇게 설명할 수는 없고, 이 자료는 공식적으로 나온 자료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 계좌 있으신 저희 구독자분들이거나 뭐 PB 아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요청하시면 자료 당연히 받으실 수 있고, MTS 들어가셔도 계좌 있으면 MTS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이 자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오늘 얘기 한번 들어보시고 직접 읽어보셨으면 좋겠다. 당뇨부터 어떻게 뭐 약이 적용되고 이런 부분 다 나와 있거든요. 저는 상당히 잘 쓴 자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읽어보시는 거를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비만, 당뇨, MASH 이런 약간 이 대사질환들은 요즘 사람들이 가장 핫하게 보고 우리나라에 있는 바이오 기업들도 뭐 1상, 뭐 2상, 그래서 라이센스 아웃 이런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리포트에서 뭐 약, 병은 어떤 게 병인 거며 이걸 어떻게 적용을 하며 기전은 뭐고 적응증은 뭐고 이런 거 다 설명을 해놨는데, 제가 여기서 좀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저희가 이제 뭐 의사가 되거나 약사가 되려고 이런 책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 이게 어떤 돈을 버는 도구가 될 거냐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데, 저희가 그래서 여기에 2024년의 실제 데이터를 근간으로 해서 2024년이 되면 실제 이런 병들에 해당하는 전체 시장 사이즈가 얼마고 그 시장 사이즈에서 어떤 기업들이 어느 정도의 점유율을 가져갈 거냐에 대해서 신경을 좀 썼습니다. 특히 더 중요한 거는 이 미래에 대한 거, 예를 들어 올해 약이 100원이 팔리는데 24년에 1000원이 팔릴 거예요 라고 이런 거는 사실은 미래는 몰라요. 제가 이제 도이치에 있을 때 바이오 애널리스트 몇 년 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전 기계공학과를 나왔는데 그냥 하라고 해서 했습니다. 세미나를 가려는 유럽 같은 데 가려고 하면 막 걱정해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 의사, 박사 이런 사람들이 다 너 공학 학사가 뭘 알겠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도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런 의사분들, 박사분들이 저보다 지식이 뭐 몇천 배 많은데 자기 분야에 대한 지식이 많은 거예요. 저는 그 당시에 우리나라의 대형 기업들, 뭐 보톡스 기업, 뭐 similar 기업, CMO 이런 걸 가지고 갔었기 때문에 이분들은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은 있지만 그 직접적인 뭐 숫자나 이런 걸 잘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그런 엣지를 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 정도로 미래에 대한 전망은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출발점이 정확해야 됩니다. 24년에 실제 예를 들어 뭐 유병률이 얼마고 처방 건수가 얼마고 그 대상 인구는 얼마고 가격 얼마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희는 그 데이터를 최대한 정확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뭐 비만율 뭐 이런 거는 뭐 CDC에서 찾아오고 단가랑 뭐 인구수는 뭐 UN이 뭐 센서 다양한 데서 또는 일반 기업, 릴리 같은 기업에서 이렇게 찾아왔거든요. 그러면 24년에 가져온 여러 가지 가정들을 누군가 물어봤을 때 저희가 확실하게 대답할 수 있는 거죠. 누군가가 아 근데 그거 CDC 데이터 어떻게 믿어요? 이러면 이제 더 이상 대화가 안 되는 겁니다. CDC는 미국의 질병관리청이기 때문에 거기서 주는 데이터는 뭐죠? 이렇게 말하기 시작하면은 그 사람하고는 대화가 안 되는 거죠. 저희는 그 정도까지 맞추려고 기존 데이터를 되게 정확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료를 보실 때 물론 미래에 얼마 되는지에 대해서도 신경을 쓰시지만 이 과정을 우리가 어떻게 가정했는지를 한번 자세히 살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만, 당뇨, MASH는 서로 간에 뭐 환자도 겹치고 약도 겹치는 일종의 전체적인 대사 질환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세 질환을 다 타겟할 수 있는 약을 갖고 있는 회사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저희가 이 시장 규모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려보면 이게 2024년에는 세 개를 합친 규모가 한 360, 70억 달러 정도였는데 이게 2040년, 16년이 지나면 한 10배 정도로 성장한다고 저희는 계산을 했습니다. 이중 릴리하고 노보 등의 기존 플레이어들이 아주 강력한 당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계산한 바로는 260억 정도에서 한 대여섯 배 정도 늘어나는 걸로 보는데 이 릴리나 노보 등의 기존 회사들의 약이 워낙 좋고요. 그리고 그동안의 파논 해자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강력하기 때문에 당뇨 쪽에서는 바이오텍이 새로 진입하거나 새로 의미 있는 약이 들어갈 거라고 저희는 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뇨 시장은 그만큼 커지고 그 커지는 시장을 릴리하고 노보가 결국 나눠 먹는다라고 저희는 봤는데요. 다만 현재 진행되고 있는 임상, 또 새로운 약의 출시 스케줄 이런 걸 봤을 때는 현재는 릴리하고 노보가 큰 차이가 없는데 2040년이 되면 릴리가 노보보다 훨씬 더 많이 약을 팔 수 있다라고 저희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릴리에 비해서 노보가 valuation, PER이라고 하죠. 이게 훨씬 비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개 중에서는 저희는 릴리가 훨씬 더 좋은 주식이다라고 이 당뇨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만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비만 그러면 아, 무슨 살찌는 거에 약을 먹어, 뭐 주사를 맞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 한국에는요, 주변에 둘러보시면 대부분 다 날씬하십니다. 우리나라 분들 참 건강하시고 부지런하시고 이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신용카드 연체율 얘기했잖아요. 미국은 떨어진 게 3. 몇 퍼센트예요. 한국은 제가 알기로 1%가 안 될 겁니다. 열심히 돈도 잘 갚는 거죠. 근데 미국은 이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다 찾아보면은 비만율이 40%라고 합니다. 5명 중 2명이 비만인 거예요. 그리고 미국은 이 비만을 정의하는 이 BMI 수치가 있잖아요. 이게 30이랍니다. 우리나라는 20 얼마인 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미국이 우리나라 기준으로 비만 기준을 낮추면 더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미국은 이 비만이라고 하는 이 현상이 그냥 미용이라기보다는 약간 사회적 질병에 가깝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비만과 관련돼서 아, 나 정말 몸이 너무 살이 쪘고 건강에 나쁘기 때문에 주사를 맞아서라도 살을 빼야 되겠어라고 하는 이 건수가 180만 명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미국 인구가 3억 몇천만 명이고 성인 인구는 뭐 2억 뭐 되겠죠. 그게 40%가 비만인데 꼴랑 180만 명만 맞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초기 시장이라는 겁니다. 이게 저희가 여러 가지 가정을 통해서 계산해 보니까 이 비만 치료제를 처방을 받고 실제 쓸 인구가 거의 10배, 11배 늘어날 수 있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럼 거기에 이제 가격도 물가 상승률 정도 올라간다라고 보면은 시장은 그거보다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당뇨랑은 다르게 당뇨는 옛날 인슐린 시대부터 아주 오래된 질병이고 계속적으로 치료를 해왔고 선두 기업들이 여러 가지 임상을 통해서 계속 약을 내고 있기 때문에 굳이 바이오텍들이 내가 저 당뇨 들어가서 먹게 이렇게 생각을 안 한단 말이죠. 근데 비만은 180만 명밖에 현재 맞지 않고 있고 아, 이제 주사 맞고 살을 좀 빼볼까라는 시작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다양한 바이오테크들이 이 비만 시장에 진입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도 미국에 있는 기업한테 라이센스 아웃을 해서 비만 연구를 계속 하고 있는 거죠. 같은 방식으로 MASH에 대해서도 저희가 해봤는데 MASH는 이 간에 관련된 질병입니다. 간암 직전에 뭐 이런 건데 이게 약이 없었어요. 그냥 뭐 그런 게 진단을 받으면, 그리고 원래 비침습이 안 돼서 항상 뭘 내시경도가 이렇게 되게 복잡하게 이렇게 알아낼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병에 걸리게 되면 그냥 의사분들이 하는 얘기는 아, 식이요법 하시고요, 뭐 건강하게 사시고요, 이렇게 해서 치료를 했던 거죠. 간암이 안 되도록. 근데 물론 방향은 좀 다르긴 합니다. 어쨌든 악화되지 않도록. 근데 드디어 그 마드리갈의 레즈디프라라는 약이 생기면서 이게 엄청 비싼 약이긴 하지만 이거를 이제 처방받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거 매출이 지금 한 8억 달러 뭐 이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올해. 아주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를 기본적으로 타겟하는 약들이 많이 생길 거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몇십 배 시장이 늘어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아까 당뇨, 비만, 이 MASH까지 합쳐서 보면 당뇨는 워낙 강건한 이 대사질환이기 때문에 연구를 계속 집중을 하는데 얘를 연구하다 보니까 초기 시장인 비만, MASH에 대한 치료제까지 나오게 되는 거죠. 위고비가 우리 비만약으로 알고 있잖아요. 사실은 당뇨에서 시작을 한 거고요. 이게 최근에 MASH와 관련된 적응증도 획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확장이 되는 거죠. 저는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이 MASH를 하는 바이오텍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관점을 충분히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ADC하고 SC에 대해서도 저희가 여기 충분히 잘 다뤘는데 ADC가 어떻게 쓰이는 거면 뭐 3차, 2차, 1차 얘기도 있고요. 그다음에 어떤 약이 있는지에 대한 얘기도 있고 SC는 어떤 약들이 SC로 전환이 되고 있으며 언제 약들이 patent, 그러니까 특허 만료가 되고 뭐 이런 거 다 여기 계산이 돼 있거든요. 요 리포트 보시면서 한번 이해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질문이나 있으시면은 제가 답변도 드리고 우리 이메인 연구원한테 물어봐서 답을 가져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